그리고 저는 지금 또 이제 뭐를 할 거냐면은요, 떠먹는 샐러드 한다고 그랬죠. 떠먹는 샐러드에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뭐죠? 파인애플 통조림 있죠. 파인애플 통조림 한 3개 정도 이렇게 쓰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코레이션 할 거예요. 어린잎이나 무순 좀 준비해 주시고요. 토마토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토마토를 제가 이거 방울토마토 썼어요. 이거 방울토마토거든요. 방울토마토를 그냥 껍질째 쓰시면 나중에 이제 이렇게 조금 먹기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 조금 넣고 얘를 이제 저기 껍데기가 다 이렇게 벗겨지도록 익혔어요. 그래서 요거 한 20알 정도 되거든요. 이 껍데기를 다 벗겨주세요. 그래야지만 나중에 드실 때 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쏙 벗겨줄게요. 그냥 이거는 물에다가 이렇게 조금 조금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끓여주시면 다 이렇게 벗겨져요. 그냥 쓰셔도 저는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껍질이 싫다고 하시는 분이 이렇게 있으시니까 이렇게 벗겨서. 그리고 방울토마토 없으시면 큰 토마토 그냥 잘라갖고 쓰셔도 돼요. 누가 뭐래요. 그냥 집에 있는 걸로 하시면 되죠. 요즘 토마토 되게 좋죠. 그래서 이태리 속담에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의 얼굴은 파랗게 질린다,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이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식물 영양소가 있죠. 항산화 영양소죠. 그래서 이렇게 토마토가 잘 나올 때는 여러분 많이 드세요. 근데 다 아시겠지만 토마토는 비타민 A가 많은데 이 비타민 A는 지용성이죠. 그래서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기름에 같이 해서 우리 올리브 기름 같이 기름에 같이 하셔서 드시면 훨씬 흡수가 잘 돼요. 훨씬 건강한 음식 되겠죠? 저는 이렇게 껍질을 다 벗기고 있습니다. 벗기고 있고요. 제가 이제 <laughs> 이것도 만드는 게 너무 쉬워가지고 오늘은 참 <laughs> 역사상 제가 가장 빨리 유튜브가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사이에 이게 빨리 돼야 될 텐데요. 이렇게 콩불이 조금 매울 수 있으니까 이거 떠서 드시면 아주 시원하고, 이거는 시원하게 드셔야 돼요. 시원하게 드시는 샐러드야. 요즘 같은 날 드시면 너무 좋겠죠. 만드셔서. 네. 방울토마토 이렇게 저는 껍데기를 싹싹 벗겨서 저는 요즘 디톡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디톡스 하면 힘들지 않냐 그러는데 힘들지 않은 거 있죠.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자, <laughs> 이렇게 한 20개를 껍질을 이렇게 예쁘게 벗겼어요. 자, 그러신 다음에 자, 여기에다가 아까 요거 있죠, 우리. 네. 파인애플이에요. 자, 파인애플을 자르시고, 자르시고, 자르시고. 3등분 하셔도 되고요. 2등분 제가 아까 해보니까 조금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3개 이렇게 자를게요. 이렇게 하시고. 자, 그래서 같이 넣어주세요. 떠먹는 샐러드예요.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지 궁금하시죠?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다진 양파가 한 2큰술 들어가는데요. 저는 보라색 양파가 있어서 색깔을 여러 가지 쓰면 좋잖아요. 노랗고 빨갛고 또 보라색. 흰 양파 쓰셔도 돼요. 저는 보라색 양파 있어서 다진 보라 양파, 네, 적양파 한 2큰술 이렇게 해서 넣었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소스 궁금하시죠? 소스 너무 간단해요. 소스는 뭐 어떻게 넣으시냐면 되냐면은요. 저희 그 식초 있죠? 식초하고 그 다음에 저희 퀸치 레몬 주스하고 넣으시면 되는데, 자, 소스, 식초, 다진 양파 넣었죠? 그 다음에 소금을 살짝 넣어주세요. 소금을 살짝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소금 살짝 넣어주시고, 살짝 치고 많다. 예, 살짝 넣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저기 식초. 식초. 예. 제가 저희 식초가 다 먹은 관계로 식초 2개. 가루부터 넣는다 그랬죠? 제가 여기가 이게 포인트예요. 요 파이토믹스를 저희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거 없으면은요, 레몬가루, 레몬즙 있잖아요. 레몬즙 쫙 짜서 넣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넣으시고요. 켄치 레몬. 근데 이게 지금 품절인지 단종인지 아무튼 다른 게 나올 건가 봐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식초 2개. 식초 2개 넣어주시고요. 자, 제가 아까 이게 토마토는 뭐랑 드시면 좋다고 그랬어요? 기름하고 드시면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올리브유. 예. 올리브유 3큰술. 3개. 이게 끝이에요. 근데요, 의외로 맛있어요. 자, 하나, 둘. 그래서 이걸 좀 냉장고에 숙성을 시켜 놓으셔야 돼요. 둘, 셋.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거를 잘 섞어주십니다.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무슨 맛일까 싶죠? <laughs> 드셔보시면 압니다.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냉장고에다 조금 차갑게 두세요. 차갑게 두시면 또 훨씬 더 맛있어요. 예. 이게 다 섞여가지고 이렇게 소스가. 자. 그래서 이제 개인 접시에다가, 개인 접시 한번 떠볼게요. 예쁜 접시 한번. 이 접시 제가 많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원래 이제 냉장고에 들어가야 돼요. 냉장고에 들어가서 나온 이 소스, 떠먹는 소스거든요. 이렇게 국물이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여기에다가 어린잎 살짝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떠먹는 샐러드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 차갑게 해서 드시면 정말 맛있으니까 토마토도 있겠다, 그쵸? 얘 뭐야? <laughs> 파인애플은 요즘 너무 쉽잖아요, 구하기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서 소스 올리브유하고 소금하고, 저희 퀘치레몬 없으시면 쫙 레몬즙 짜서, 그러면 설탕을 조금 넣으셔야 돼요. 저는 설탕 안 넣었는데 그렇게 꽉 넣어가지고요, 그냥 그렇게 넣으시면서 이렇게 해 드시면은요, 너무 맛있는 이 떠먹는 샐러드 되거든요.